제가 지난 시간에 다 하지 못했던 그 말씀의 마지막 부분인데, 이 홉니와 비느하스, 정말 불량자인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하나님은 왜 침묵하고 계셨을까라고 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 질문을 오늘 좀 답을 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다시 한번 사무엘상 사 장 십 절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다. 자, 하나님의 법궤를 믿고 의지하여 그 법궤를 들고 이 전장에 나아간 그 결과는 뭐였습니까? 그 결과는 홉니와 비느하스가 결국은 죽고 그 아버지 엘리도 죽고 그 다음에 법궤도 빼앗기게 되고 그리고 비느하스의 아내가 그 아이를 낳고 이름을 이가봇이라 지었습니다. 이가봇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이 고대의 전쟁은 그냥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 아니라 무엇의 전쟁이라고요? 신들의 전쟁이었다라고 그때 사람들은 믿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신들의 전쟁에서 이 법궤를 들고 우리의 신이, 여호와의 신이 나가서 이 전쟁에 분명히 이길 것이라 생각을 했지만은 결과론적으로는 뭐예요? 법궤도 빼앗기고 이스라엘 백성이 삼만 명이 그 전쟁에서 죽고, 그러면 겉으로 보여지는 전쟁은 누가 이겼습니까? 다곤신이 이겼죠. 여호와의 신, 하나님은 패하고 이 이방신 다곤신이 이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법궤를 이 다곤 신전에 두었는데 전에 들어간 이 법궤가 다곤 신들을 쓰러뜨리는 놀라운 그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이 다곤신, 어, 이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이 다곤신이 어떤 모양이었는가 그 이야기를 했는데 그 머리의 모양이 이 고기 머리 형상을 지녔, 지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고기 머리 형상과 동일하게 가지고 있는 한 종교가 있는데 그것이 여기 로마 캐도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황과 또 그 추기경들이 쓰고 있는 다 모자의 모습이 무슨 형상이에요? 네, 물고기 머리 형상을 지니고 있었다고 하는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놀라운 사실들은 우리가 알게 된 것은 이 로마 교황이 발표한, 예, 그 내용 중에 예수와 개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위험하고 매우 해롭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개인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데 이제 오히려 반대 로마 교회에서는 개인적으로 관계 유지하는 것은 뭐하다? 해롭다. 결과론적으로는 뭐예요? 너희들이 개인적으로 예수를 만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통하여? 어, 이 로마 교회, 이 교회를 통하여 예수를 만나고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일을 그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상 오 장에서 계속 보면 이제 법궤가 이 다곤 신전에 들어가, 들어가서 법궤를 갖다 놓았지만 알고 보니까 이 법궤가 들어간 이후에 이 멀쩡히 서 있던 다곤 신들이 그냥 쓰러지고 자빠지고 이 몸뚱아리가 부러지고 팔다리가 막 부러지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하는 내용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을 바라본 이 블레셋 제사장들이 그 눈을 똑바로 그 현상을 목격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 전쟁은 이미 이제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다라고 계시록 십이 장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법궤가 들어가고 난 다음에 이 법궤로 인하여 다곤 신이 그냥 넘어져서 그 얼굴이 땅에 닿았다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다곤 신이 하나님의 법궤가 가는 곳마다 거기에 전염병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사람들이 죽고 이제 그런 사실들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보기에 하나님이 그 전쟁에서 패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 전쟁에 결코 패하지 아니하고 그 전쟁에서 오히려 하나님은 사탄을 이기시고 사탄과 싸워서 승리하셨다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기려고 하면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되어야 한다. 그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렸죠. 기억나십니까? 음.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기보다는 내가 하나님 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제가 여기 아브라함 링컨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어, 링컨의 부하들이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기를 우리가 기도하였습니다. 그렇게 말했지만 링컨이 한 말은 이렇게 했죠. 어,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늘 누가 내 편이 되어달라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옳지 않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게 해달라고, 내가 늘 하나님 편에 있게 해달라고 그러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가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인 이 법궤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 법궤에 순종하지 아니한 그들의 삶을 보면서 그 법궤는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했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있, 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할 때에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우리의 편으로 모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아니하고 승리하지 못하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능력과 기적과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행하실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성도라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 편에 있게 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무엇이 잘못됐는가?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죄를 범하고 불순종하고 그렇게 하는 삶을 살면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지라고 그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나 또 그 이후나 그분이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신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법궤가 다곤 신전에 들어가서 그 법궤를, 법궤가 다곤 신전을 무너뜨리고 그 신들의 전쟁에서 우리 하나님은 능히 이기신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 이 사진 보여드렸던 거 기억나죠? 네. 저 십사억의 인구가 있는 인도 땅에 갔을 때에 그들이 믿는 신, 그들이 믿는 신을 어떻게 대우하는지를 이 사진을 제가 보여줬잖아요. 그들이 믿는 이 신들이 지금 어디에 가 있다고요? 쓰레기 더미에. 그들은 결코 올바른 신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쩌면은 저들의 신을 저 쓰레기 더미에 버리고 방치하는 그러한 행위가 저들은 그 신이 어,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만들어져서 저렇게 쓰레기 더미에 방치하긴 했지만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계셔요. 그래서 우리는 저렇게 쓰레기 더미에 저렇게 방치하진 않아요. 그러나 동일한 죄를 여러분과 저는 우리는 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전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어디에다가? 쓰레기 더미에다가 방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지 아니할 때, 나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기지 아니할 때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을 어디에다가 방치하는 거예요? 쓰레기 더미에다 방치하는 거예요. 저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단코 저러한 이 죄를 범하는 일이 우리의 생애 가운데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법궤가 블레셋에 들어가긴 했지만 그 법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는 도구였는가 그렇게 질문했어요. 재앙을 내리는 도구였습니까? 재앙을 내리긴 했지만 그것은 법궤는 결코 재앙을 내리는 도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블레셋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또 다른 방편으로 그 법궤가 그들에게 갔지만 그들이 그 하나님의 법궤를 뭐하지 않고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이 내려진 거예요. 동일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구주로 모시기를 거절하는 사람들의 입장을 지난번에 제가 좀 봤습니다. 아, 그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의 지방에 들어갔는데 귀신을 고쳐줬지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 하기를 원하셨다고요? 떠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아, 그만큼 이제 그들에게 기적을 보여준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과 함께 있기를 원치 않는 그러한 마음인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 이 세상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그 능력이 부족하고 구원함이 부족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 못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뭐 했기 때문에? 거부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배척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 왜 그토록 오랫동안 침묵하셨는가, 그 이유를 좀 보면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사무엘상 이 장 십칠 절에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뭐 했다고요? 멸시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음. 이렇게 하나님의 제사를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멸시하는 이 홉니와 비느하스를 그렇게 오랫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셨는가, 그 이야기인 것입니다. 베드로 삼 장 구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나 저 블레셋 사람이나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동일하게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여기에 참석하신 여러분과 저가 구원받기를 원하는 동일한 마음으로 저 지금 바깥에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는 그 사람들 또한 하나님은 그들을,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실까요? 예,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영국의 위대한 복음 전도자 웨슬리가 웨슬리 목사님이 어렸을 때예요. 그런데 이 웨슬리 목사님이 어렸을 때는 머리가 조금 아이큐가 낮았다고 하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 수산나가 있는데 수산나 웨슬리에게 뭘 물어봐도 또 물어보고 똑같은 걸 물어봐도 한 막 스무 번 막 이렇게 연거푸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산나 웨슬리는 그 아들을 위하여 짜증내지 않고 계속 똑같은 대답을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상한 엄마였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지켜보던 웨슬리 아버지가, 여보, 저 돌대가리한테 그렇게 스무 번씩이나 똑같은 말로 그렇게 대답해 줍니까? 아버지가 오죽했으면 자기 아들한테 뭐라고 그래요? 돌대가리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엄마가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기다려주면 나중에 이 아이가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라는 소망을 가지고 참아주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위대한 어머니 맞습니까? 참아주는 어머니. 괜찮아. 지금은 몰라서 실수할 수 있지만 절대로 용기 잃지 말라. 그러면서 끝까지 기다리면서 이 아이를 지켜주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웨슬리가 정말 이 종교개혁의 유명한 사람으로 성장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 우리 자라는 아이들에게 핀잔을 주기보다는 괜찮아, 할 수 있어. 너는 꼭 할 수 있을 거야. 너는 큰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이런 말로 우리 아이들을 위로할 뿐만 아니라 또 동일하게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렇게 위로하며 그렇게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향하여 행하신 그 뜻인 것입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에 보니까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여기 앉으신 여러분과 저가 어느 한 명이라도 멸망받기를 원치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도 동일합니까? 네, 홉니와 비느하스도 동일한 거예요. 그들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끝끝내 참고 또 참고 기다렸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오래 참고 계시는 것은 벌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는 것이다. 왜? 그들은 이미 빛으로 부름받은 자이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아왔다고 하면 그렇게 훈련받은 자들이기에 부름받은 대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다리셨고 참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빛을 거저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함을 받지 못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빛의 부르심에 응한다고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능히 구원하실 수 있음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잘 알고 있는 동화 이야기 있죠. 미운 오리 새끼. 예. 옛날 이 연못가에 아주 금슬 좋은 오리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사랑을 해서 이 오리 알들이 태어나고 오리 새끼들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이상한 게 태어난 거예요. 다 노랗게 생겼는데 얘는 색깔이 그냥 거무틱틱한 거예요. 이상한 거예요. 태어나부터 이상한 거예요. 뭐 그렇지만은 내 새끼거니 생각하고 그냥 잘 키웠습니다. 그런데 자꾸 커가다 보니까 얘가 점점 이상해지는 거예요. 하는 행동도 다르고, 예, 이 오리하고 달라요. 다르게 행동해요. 뭐 같이 다니긴 하지만 이 반경도 다르고, 어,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서 또 이 오리 새끼들도 같이 태어난 이 거무틱틱한 이 새끼를 갖다가 왕따를 시키는 거예요. 또 못생겼다고 어, 핀잔을 주는 거예요. 그거를 지켜보던 이 엄마 오리도 하다 하다, 야, 너는 도대체 뭐냐? 응. 너는 왜 그래 생겼냐? 너는 왜 행동을 왜 그렇게 하냐? 그래서 이 엄마마저 이 거무틱틱한 새끼를 핀잔을 주고 어, 좀 왕따를 시켰습니다. 결국은 이 꺼무딕틱한 이 오리 새끼가 더 이상 같이 있지 못해가지고 그 무리에서 떠났어요. 누군가 좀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꺼무딕틱한 오리 새끼는 생각하기를, 왜 나는 태어날 때부터 내가 뭔 죄를 져가지고 내가 이렇게 못생겼을까? 나는 이렇게 사랑도 받지 못하고 그렇게 살까? 그렇게 하면서 그의 추운 겨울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운 오리 새끼는 여느 때처럼 슬픈 얼굴로 이 강가에서 강물을 바라보고 나는 왜 이럴까? 그렇게 쳐다보는데, 그런데 어느 날 이 자기 얼굴을 이렇게 쳐다보니까 그 미운 오리 새끼의 모습은 간데없고 자기의 모습이 백조예요. 환한 거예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이런 예쁜 모습을 자기 거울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가만히 알고 보니까 이거는 오리 새끼가 아니라 뭐예요? 고니야. 백조였던 거예요. 그렇게 이 미운 오리 새끼는 오리보다 못생겼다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지금은 오리보다 백 배나 더 나은, 더 아름다운 자태를 가지고 그들의 무리 속에서 들어가서 행복하게 아주 잘 살았다고 하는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렇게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백조의 한 마리로 우리를 만들기를 원하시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 하나만을 위해서라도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거듭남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고 하면 주님은 지금도 나를 위하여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저 과거에 홉니와 비느하스가 벌써 죽었지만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셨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가 변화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은 지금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직접 바로바로 벌하지 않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게 뭐예요? 내가 변화되어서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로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주님은 여러분과 저를 향하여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빛을 자꾸 잃어버리는 거예요. 세상과 구별이 되지 않는 거예요. 사복음서에 말씀하신 빛이 이 등경 아래, 그 말 아래 감추어져 가고 있는 삶을 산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렇게 살았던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복하기를 원치 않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세상을 밝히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하나님이 아니라 강하고 능한 하나님이심을 꼭 믿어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강까지 가서 그들의 구원을 바라셨지만 깨닫지 못하는 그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거부하고 영원한 멸망을 받은 사실을 저희들로 하여금 알게 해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성령님의 돌보아 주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로 결심한 저희들에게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